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로운 캐릭터가 나왔고 다들 예상했듯이 디팅이 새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스킬 한번 보도록 할까요? 단일 적군한테 방어력 비례해서 피해를 주는 방어형 캐릭터라는 거 알 수 있고 일정 확률로 스킬 쿨이 1개 증가시킵니다. 또한 아군에게 적용되는 행동 게이지 감소를 경감시킵니다. 미오라든가 미아의 행동 게이지 감소 같은 거 막을 수 있겠네요. 이번 스킬은 방어력 비례해서 단일 적한테 피해를 주고 일정 한 줄로 도발까지 거네요. 행동 게이지 감소와 도발, 단일 디팅한테 잘 올리고 방어력 기반이기 때문에 PVP에서 아주 튼튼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스킬은 궁극기를 사용해서 방어력 비례 피해를 모든 적군한테 가하고 일정 확률로 속도 감소, 지체 2턴간 부여하고 아군한테는 강의의 가호를 부여합니다. 강의의 가호는 디팅의 방어력에 비례해서 피해를 차단하는 쉴드랑 다른 조금 메커니즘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쉴드는 자신의 체력이 쉴드로 대신 깎이는데 이거는 데미지를 경감받는 버프입니다. 그래서 추천셀은 자칼, 유혈사태, 질주, 성감타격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